여러분들 지난주까지는 얼굴을 보았는데 오늘은 또 얼굴을 못 보고 이렇게 온라인으로 수업을 하게 됐어요. 코로나가 충주에도 왔기 때문에 우리가 만나더라도 마스크를 끼고 방역을 철저히 하고 만나야 될 것 같아요. 다다음 주쯤 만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자, 특히 어, 반별로 쓰리디 프린팅 수업과 코딩 수업을 병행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 조금 어디를 어떻게 언제 수업을 하는 거지? 그런 거를 헷갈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반별로, 어, 과제별로 어디만큼 진행을 했다라는 것을 체킹하고 따라왔으면 좋겠어요. 자, 오늘은 쓰리디 프린팅 수업을 계속 이어서 해보도록 할게요. 선생님은 팅커캐드를 강의하고 있었고, 팅커캐드 수업은 총 다섯 가지의 모델링을 올리는 거예요. 여러분들 팅커캐드 로그인을 해주세요. 로그인을 할 때는 여러분들 알 것 같아요. 클래스 번호 입력하고 학번 입력해서 어, 들어오면 되고요. 칠 번 방에 칠 번 방 친구들이 디자인한 거를 살펴봅시다. 로그인을 하면 선생님은 칠 반 친구들이 모델링 연습을 한 게 보여져요. 이렇게 어, 첫 번째 과제라고 쓴 것만 선생님이 검사를 할 거고, 이렇게 첫 번째 과제라고 쓰고 아무것도 보여지지 않는, 썸네일에 아무것도 보여지지 않는 친구는 다시 이 항목 편집 눌러서, 자, 여기 팅커캐드 왼쪽 상단 로고 있죠? 팅커캐드 왼쪽 상단에 로고를 클릭하면 대시보드에 이제 내가 모델링 한 것이 보여지게 될 거예요. 클래스 다시 한번 들어가 볼게요. 클래스 칠 반 디자인, 친구가 한 것이 여기 있네요. 음, 이렇게. 자, 이렇게 보여지게 돼요. 그리고 특히 이런 것들은 이름이, 어, 학번 첫 번째 이런 이름이 아니죠. 이런 것들은 선생님이 과제로 제출했다고 보지 않으니까 과제로 제출할 경우에는 학번 첫 번째 이렇게 한글로 학번 쓰고 띄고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라고 기록해 주었으면 좋겠어요. 네, 이렇게 십이 번 같은 경우에 일이라고 썼잖아요. 이것도 첫 번째라고 고쳐주세요.
자, 지난 시간에는 이렇게 구멍을 뚫는 것까지, 상자에 구멍 뚫는 것까지를 해보았는데 어떻게 알고 친구들이 진행을 했는지 모르겠지만 어, 두 번째 과제는 컵 만들기 과제예요. 컵 만들기 과제. 그러면 팅커캐드로 로그인을 한 다음에 여러분들 로그인을 해서 음, 새로 만들기 한번 눌러보세요. 새로 만들기. 새로 만들기 한 다음에 컵 만들기를 해보도록 합시다. 컵을 만들 때는 먼저 이제 우리가 파일 이름부터 바꿔야 되겠죠? 일 학년 칠 반 학번 쓰고 두 번째, 두 번째 이렇게 쓴 다음에 저장을 할 때는 어, 앞에 로고, 팅커캐드라고 써있는 로고를 클릭해 보세요. 팅커캐드라고 써있는 로고를 클릭하면 내 대시보드가 보여지게 돼요. 대시보드 이렇게 학번 두 번째라고 쓴, 쓴 대시보드가 보여지죠. 그러면 편집하고 싶으면, 어, 썸네일 위에 이 항목 편집. 그러면 다시 아까 만들었던 파일 안으로 들어오게 된답니다. 컵을 만들어 볼 거예요. 원통형의 기본 쉐입를 작업 평면으로. 크기는 선생님 팔 센티미터 정도로 할 거거든요. 팔 센티미터면 팔십, 팔십. 그리고 높이는, 어, 십팔 센티미터 정도 할 거예요. 그러면 백팔십이라고 쓰면 될 거예요. 나 십팔 센티미터가 너무 큰가? 그런가 봐. 그럼 십육 센티미터만 할게요. 요렇게. 이 상태에서 하나를 카피해서 이 안에 구멍을 뚫어 볼 거예요. 카피하는 방법은 컨트롤 C, 컨트롤 V 해도 되고 혹은, 혹은 왼쪽 상단에 네모 박스 두 개, 그리고 그 옆에 아이콘, 붙여넣기 아이콘을 클릭하면 하나가 복사가 되어요. 같은 자리에 복사되는 건 아니고요. 살짝 오른쪽으로 중심을 기준으로 중심만큼 이동한 이렇게 물체가 생성이 되죠. 자, 이거의 크기를 살짝 줄여 볼게요. 어, 양쪽에 오 밀리미터씩을 띄고, 음, 가운데 정렬을 할 거기 때문에 칠십으로 바꿀게요.
칠십. 그러면 원래 사이즈하고 십 밀리미터 정도 차이가 나는데 그 십 밀리미터 중에 위에 조금, 어, 아래쪽에 조금 이렇게 내부 지름, 내부 지름, 컵 내부의 지름이 결정이 될 거예요. 자, 이렇게 한 다음에 구멍 쉐입로 바꿔야 되겠죠? 오른쪽 상단에 구멍 쉐입 높이 조금만 추가해주고 요걸 그대로 뚫으면 바닥면이 뻥 뚫릴 거예요. 그러면 안 되잖아요. 그쵸? 그래서 살짝 위로 올려줄 건데 살짝 위로 올릴 때는, 어, 쉐입 근처에 마우스를 갖다 대면 상단에 삼각뿔 모양이 아이콘이 생기거든요. 그 삼각뿔 모양이 빨간색이 되었을 때 클릭해서 드래그하면 올릴 수 있어요. 선생님은 나오는 숫자 대화 상자 창에 오 밀리미터만큼만 올릴게요. 자, 이 상태에서 이 두 개의 쉐입를 동시에 선택하고 동시에 선택하는 방법은 마우스 왼쪽 클릭 드래그, 마우스 왼쪽 클릭 살짝 드래그해도 두 개가 선택이 돼요. 그런데 주변에 도형들이 많을 때 선택하는 방법은 키보드에 컨트롤 키를 누른 상태로, 어, 또 다른 쉐입를 선택하면 됩니다. 이렇게 키보드에 컨트롤 키, 키보드에 선생님 지금 맥북 써가지고 Shift 키를 한번 눌러보세요. 컨트롤 키 안 되면 Shift 버튼을 누른 상태로, 어, 도형을 하나씩 하나씩 클릭하면, 어, 선택하고 싶은 도형들이 클릭이 돼요. 그리고 오른쪽 상단에 정렬 아이콘, 정렬 아이콘은, 어, 왼쪽 짝대기에 네모 박스 두 개가 오른쪽으로 왼쪽 정렬되어 있는 상태. 자, 요건데요. 이 아이콘 근처에 마우스를 가져다 대면 이 아이콘은 어떤 아이콘이고 단축키는 어떤 것이다 라는 것이 보여지게 돼요. 그 중에서 선생님은 정렬 아이콘. 정렬 아이콘을 클릭하면 바닥에 굵은 점이 생기는데 이 굵은 점에서 가로의 가운데, 세로의 가운데, 어, 요렇게 가운데 점을 클릭한 다음에 어, 여기 높이로는 맞추지 않아요. 높이로는 맞추지 않아요. 살짝 우리는 공주기에 띄운 상태의 쉐입이에요. 구멍 쉐입이에요. 가로하고 세로만 맞췄어요. 그리고 나서 이 두 개를 다시 선택하고 그룹화. 그룹화 되면 구멍이 이렇게 뻥 뚫린, 하지만 바닥면이 있는 컵 모양의 쉐입이 완성이 되었어요. 자, 보이나요?
자, 이 상태에서 선생님은 손잡이를 달아줄게요. 손잡이는 기본 쉐입에서 토러스, 토러스를 작업 평면으로, 크기는 손잡이 크기, 어, 편할 대로 여러분이 사이즈를 정하면 되고, 음, 높이, 높이는 선생님은 지금 오 밀리미터 돼 있는데 요거를 팔 밀리미터 정도로 바꿔볼게요. 어, 일 센티미터 정도? 그러니까 십 밀리미터? 십 밀리미터 정도로 바꿔도 될 것 같아요. 일 센티미터 정도의 두께니까. 음, 그런 다음에 얘를, 어, 돌려야지. 손잡이를 잡을 수 있도록 돌려야죠. 그때는 선생님 지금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이용해서 평면을 돌리고 있거든요. 평면을 돌려봐봐. 돌릴 방향으로. 그런 다음 쉐입 선택하고, 자, 쉐입 옆에 화살표 키가 생길 때 그 화살표 키 근처로 마우스를 가져가면 이렇게 나침반이 생기는데, 이 나침반이, 어, 생기는 방향이 회전될 방향이에요. 회전이 될 방향이에요. 어, X축으로 할까, Y축으로 할까, 그리고 Z축으로 할까를 결정할 수 있어요. 선생님은 요 축으로 이렇게 구십 도로 회전시켰어요. 그리고 나서 이 도너츠를 적당한 위치로 옮겨야 되는데, 옮길 때 여러분들 대부분은 마우스를 써요. 마우스를 쓰다 보면, 어, 어, 이렇게 X축과 Y축으로 이동되는 마우스가 도대체 어디 갔는지 공중에 떴는지 헷갈릴 때가 있거든요. 그래서 선생님은 이동할 때는 무조건 키보드의 방향키를 쓴답니다. 키보드 방향키가 조금씩밖에 안 가서 답답해. 그러면 컨트롤 키를 누르고 이동, 이렇게 이동하면 크게 크게 움직여지죠. 자, 이 상태에서 돌려가면서 이거 봐, 뒤에 있잖아. 마우스를 이용하면 뒤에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앞으로 전진, 컵 위치에다 놓고 얘를 또 돌려서 봐야 돼. 돌려서 컵 아래쪽에, 어, 동그란 도너츠 모양이 걸쳐 있어요. 얘를 공중위로 띄워야 되겠다. 공중위로 가로 세로 맞춰놓고 공중위로 띄웠어요. 자, 이렇게. 그리고 조금 더 들어가야 되겠다. 이렇게. 손잡이가 잡힐 부분 넉넉하게 손가락이 들어갈 정도로 넉넉하게 뽑아놓고, 그리고 컵으로 다시 돌아와 볼게요. 컵 안쪽을 봐요. 컵 안쪽에 이렇게 지저분하게 손잡이 부분이 남은 것이 보이죠? 요거를 지워볼 거예요. 이거를 지울 때는 마찬가지로 구멍 쉐입이 필요해요. 구멍 쉐입. 구멍 쉐입이 필요할 때 요거 구멍 쉐입을 또 만들어도 돼요. 혹은, 혹은 우리가 구멍 뚫어 놓은 원통 쉐입를 그룹 해제, 그룹 해제, 그룹 해제 시킨 다음에 어, 요 세 개를 그룹화 해도 돼요. 이렇게 요 세 개를 한꺼번에 그룹화하게 되면 이제 이 세 개는 각자의 물체가 아니라 세 가지의 다른 물체가 아니라 하나의 물체가 되는 것을 잊지 말아야 돼요. 하나의 물체가 됩니다. 요거를 하나의 물체로 만들고 싶지 않을 때는 그룹 해제, 그룹 해제 버튼을 이용하면 됩니다. 어, 이 구멍 쉐입를 하나 복사해서 따로따로 안쪽에 있는, 음, 안쪽에 있는 물체에 막힌 부분을 뚫어도 될 것 같아요. 여러분 편할 대로 하세요. 자, 이제는 선생님이 컵 앞에 선생님 이름을 새겨볼 거예요. 기본 쉐입에 문자 있거든요. 문자. 문자를 작업 평면으로 가지고 와 봅시다. 클릭하면 안 되고 클릭, 드래그. 이 문자를 텍스트라고 써있는 부분은 선생님 영어 이름 앞 글자로 바꿔줄게요. 텍스트를 누르고 생기는 대화 상자에 어, 선생님 이름의 약자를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긴 이름은 음, 컵 앞에 위치시킬 때 어, 글자를 잘라 먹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선생님이 일부러 지금은 연습이니까 짧은 단어로 연습을 하기 위해서 짧은 단어를 기록하고 있어요. Solid 상태로 만들어야겠죠. 그리고 어, 높이, 높이 값도 살짝 주고, 여기 보이는 베젤이라고 되어 있는 것은 어, 이렇게 글자의 모서리 부분, 잠깐 이걸 확대해서 한번 봅시다. 음, 베젤이라고 되어 있는 수치를 올려볼게요. 어, 글자가 음, 뚱뚱해지는 것을 볼 수 있죠. 날씬해지는 거랑 뚱뚱해지는 거랑 글자의 두께, 글자의 두께를 선택할 수 있어요. 그리고 요걸 돌려야겠죠. 오른쪽으로 마우스로, 오른쪽 마우스로 어, 평면을 살짝 돌린 다음에 얘를 어느 방향으로 세워야 되나? 여기 Z축 방향으로 세울 거예요.
이렇게. 어, 요게 정확하게 어느 각도에서 멈춰야 될지를 모르겠잖아요. 잘 안 되잖아요, 마우스 조절로는. 그러면 나오는 숫자 창에 타이핑을 하면 쉽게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놓은 상태로 글자는 컵 앞에 위치시키고 선생님 키보드를 이용하고 있어요. 키보드로 X축, Y축으로 조절하고 음, 이 상태에서 공중위로 띄워야죠. 공중위로 띄웠습니다. 자, 이렇게 공중위로 물체를 띄워놓고 적당한 선생님이 위치시키고 싶은 위치에다가 띄워놓고 글자의 안쪽을 지워볼 건데, 글자의 안쪽은 마찬가지로 컵 구멍 뚫을 때랑 똑같이 컵 구멍 뚫는 크기에, 구멍 크기에 구멍 쉐입를 만들어서 뚫으면 돼요. 우리는 구멍 쉐입 하나에 앞에 이니셜, 손잡이, 그리고 컵이 될 부분, 몸체까지 전체를 선택하고, 어, 전체를 선택한 다음에 전체 선택은 마우스 왼쪽 클릭, 드래그, 그리고 그룹화 버튼을 눌러보세요. 그러면 이니셜까지 짜잔, 모두 다 하나의 물체가 되면서 더더군다나 안쪽에 구멍 부분이 뻥 뚫린 것을 볼 수 있어요. 여기서 끝이냐고요? 아니에요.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선생님 다시 이 물체 그룹 해제합니다. 어, 왜냐면 이 글자의 앞부분도 구멍을 뚫을 거기 때문이에요. 글자의 앞부분도 구멍을 뚫을 거기 때문이에요. 그때는 이 손잡이가 어, 좀 거추장스러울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 손잡이 부분은 숨겨놓기, 숨기기는 어떻게 하냐면 쉐입 대화 상자에 전구 모양의 아이콘 숨겨놓은 다음에 이 글자의 앞부분을 둥그렇게 만들 거예요. 둥그렇게. 둥그렇게 만드는 부분, 방법은 기본 쉐입에서 튜브, 튜브를 평면으로, 그리고 튜브의 크기를 아주 크게 키울 건데 컵보다 크게 키울 거예요. 컵보다 크게 키우고 요거를 어, 가운데다가 위치시켜야겠죠. 그리고 이것을 마찬가지로 글자 크기만큼 키워야 돼요. 그리고 구멍 쉐입로 만들어주세요. 어, 이 앞쪽에 있는 글자가, 자, 여러분들 봅시다.
여기 글자가 있죠? 글자가 앞부분을 살짝, 글자의 앞부분을 살짝 남겨놓고 나머지 부분을 잘라내는 거예요. 근데 지금 둥그렇게 잘라야 되니까 튜브 기본 쉐입이 필요한 거고요. 그래서 이 모든 것을 블럭 지정해서 합치기. 자, 이런 상태가 돼요. 이런 상태가, 이런 상태가 되죠. 다시 그룹 해제했어요. 그룹 해제하고 이제 손잡이에 컵 안쪽, 어, 원통도 함께 지워야 하잖아요. 그래서, 어, 우선적으로 선생님은 글자하고 튜브만 선택해서 글자하고 튜브만 선택해서, 어, 글자의 앞부분을 잘라내 볼게요. 선택하는 방법은 글자 선택하고 Shift 키 누르고 튜브 선택하고 그럼 두 개가 선택이 돼요. 어, 회색으로 바깥에 이렇게 표시가 되면 선택이 된 거잖아요. 이 두 개를 선택하고 나서 그룹화. 그러면 글자의 앞부분이 이렇게 예쁘게 동그랗게 따진 것을 볼 수 있어요. 어, 두께만 그렇고 앞에서 보는 모습은 똑같아요. 요렇게 요런 상태로 손잡이를 보여지게 하는 거지. 보여지게 하는 방법은 어, 평면을 클릭하고 도형 클릭하지 말고 평면 클릭한 상태로 어, 평면 클릭한 상태, 그리고 나서 전구 아이콘, 전구 아이콘을 클릭했어요. 그리고 전체 쉐입 클릭하고 합치기, 그룹화. 이렇게 하면 한 방에 컵이 완성이 된답니다. 자, 여기까지가 두 번째 과제이고요. 여러분들은 이 두 번째 과제를, 어, 팅커캐드 여러분 방의 대시보드에, 어, 음, 학번 두 번째라는 이름으로 저장해 두는 것이 과제예요. 자, 이 쓰리디 프린터 과제는 앞으로, 어, 며칠까지 우리가 써줘야 되냐면, 며칠까지 써줘야 되냐면 달력 좀 보고 얘기할게요. 왜냐면 우리가 생기부를 기록한 날이 마감 짓는 날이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거 쓰리디 모델링 마감은 십이월 십삼일, 십이월 십삼일, 이때가 일요일이에요. 십이월 십삼일까지로 하겠습니다.
음, 앞으로 또 수업이 들었을 텐데, 어, 그 수업 시간 동안 하는 것은 십이월 십삼일까지 제출이에요. 그때까지 올려진 것만 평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이후에 올려진 것은 평가에 반영되지 않을 수 있고, 그리고 기록되지가 않아요. 여러분들 그렇게 하면 기록되지가 않으니까 참고해 주세요. 자, 요게 저장됐는지는, 어, 대시보드로 돌아가면 되는데, 이 대시보드로 들어가는 방법은 왼쪽 상단에 팅커캐드 로고를 클릭. 그러면 학번 이름의 대시보드 안에, 학번 두 번째 대시보드 안에 컵 모양의 모델링이 보여지게 될 거예요. 이렇게 보여지죠? 학번 두 번째 파일인데 컵 모양의 쉐입이 보여지게 된답니다. 이렇게 하면 하나 수행을 한 거예요. 어, 잊지 말고, 여러분들 늦지 말고, 어, 과제를 제출해 주면 좋겠어요. 어, 그리고 곧 이어서 세 번째 과제 안내해 주겠습니다.